야, 치사하게
그래, 우리도 보여줘봐.
음악을 좋은 걸로 깔아.
왜냐면 제가 핸드폰을 바꿨거든요.
음.
어, 왜?
<laughs>
아, 핸드폰이
여기 보세요.
이렇게?
어, 하나, 둘, 셋.
아우, 이 꼴사라도 살짝 죽겠다. 그치?
엄마 그런
<laughs> 나 갑자기 뭐 하시나 했어. <laughs>
이거 살려고 지금
이건 제주산입니다. 수입 아닙니다.
수입이면은 안 샀어, 메인도 아닌데 뭘.
이거는 제주산.
맛있어?
너무 맛있다.
<laughs> 아, 그거.
아주 되게 맛있어.
음. 너무 예쁘다. 사람이 없으니까. 우와, 예쁘다. 어머니, 아버님 뒤에 한 번만 돌아주세요. <laughs> 어, 조심하세요. <laughs> 네, 아버님.
에?
잠깐만 다시 잠깐만 있어 엄마.
왜?
어? 아니.
아니야, 상관없어. 우와, 완전 분리돼 있네.
좋다.
이게 화장실.
그냥만 좋으니까
어머, 좋네. 음.
우와.
우와.
어우, 엄청 크다.
좋다. 우와.
어, 너무 좋은데?
그래요. 야. 아, 그러니까 이게 높은 층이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 그니까. 높은 층 주지, 나쁜 사람들.
바다만 보이면 돼.
근데 저기 지금 투숙하고 있대?
고네리?
예.
이쁘다, 이쁘다, 야. 기가 막히게 잘했다.
난리 났네.
오빠 김에다 싸봐.
응, 먹어.
김에다 처음에 싸줘봐, 오빠가.
자, 엄마, 아빠 내가 먼저 한번 해줄게.
음, 술 맛이 절로 나지.
다 먹은 고등어탕.
많이 받기 때문에 이제 그런 면 그런 면을 때문에 제주도는.
어머, 뭐야? 왜 이렇게 애가 추워 보여?
몇 들어가는 거 있지? 내가 이거 안 들어가자.
<laughs>
고구마 찍는다?
시원하셨어요?
어, 어, 아파, 아파.
이거는 소고기 다림이죠. 곱창. 이거는 곱창이죠. 곱창. 이거는 곱창. 음. 이거 이건 심장. 이거는 정서. 이리.
이건 참돔 마시카와 껍질 거고요.
우리 계속 하려면 여기 지방으로 지방 여기가
이쪽은 등살. 이거는 등살이고 이거는 대살. 이거는 이쪽은
어, 어, 괜찮아. 저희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네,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아,
고기는 정말 싸고 좋아요.
제빵어도 맛있어.
옛날 방어 중에 여름에만 먹을 수 있는 방어는 제방어예요.
어떡하냐가 아니라 다 주어진 대로 살, 살아야지.
있나 봐.
잘 봐봐. 아, 보나마나 자.
짠.
너 동영상이야? 자.
있지?
그러네.
있어?
근데 어떻게 이게 만 사천 원이야?
그럼게.
참. 이건, 이거는 가격을 떠나서 이거 여기 음, 저, 저, 저.
소화시킵시다. 칭찬해주세요.
고객, 네?
해. 짠.
짠. 짠. 아, 맛있다.
아, 이렇게 해서 만 사천 원이라고?
음.
솔직히 이것만 해도 만 사천 원 아니야? 이거 세 개?
그래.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어머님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안 맞아.
예전에는 매일 가게 문 열 때마다 긴장했어요. 음식하랴, 서빙하랴, 배달 준비하랴 너무 힘들더라고요.
야, 아들,
응?
얘네 남편,
손님들도 오래 기다리시니까
응?
너 좀 먹는 그 자세가 틀렸다, 지금.
불만도 많으시고 그때는 정말 죄송했습니다.
어?
속상했죠. 아, 늘 최선을 다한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놓치는 것이
아빠. 아, 우리 같은 사람들이 많겠지 뭐.
우와, 예쁘다.
너는 이건 버리고 가는 거야?
응.
예예예. 네네, 맞아요. 저 오늘 저녁에 먹. 아빠 내가 할게. 응? 내가. 너무 많이 먹었어? 응. 왜 그래? 그래, 뛰어다녀. 아빠, 이 점 삼 킬로미터 지금 다 뛰어.
아, 바람 엄청 불어.
오늘 안 나오게.
망했다.
이런, 이런 데서.
망했네, 망했다. 용? 이게 어디가 용 같나? 참네.
와, 바람 엄청 분다 오늘.
응.
아버님, 아버님도 드셔보세요. 이거. 아, 맛만 보세요, 맛만. 흑임자 맛 때문에 좋아하실 것 같은데. 어, 이거 맛있다. 맛있죠?
<laughs> 짠!
잠깐만. 됐어.
짠할까요?
뭐, 뭘, 뭘로 자를까요? 그냥 해버려.
그냥 짠!
이 치킨맛이 유명해.